스포츠지도사 축구 구술 기출문제 2편 축구 경기 규정 파트입니다. 볼 규격에 대해 설명하시오. 경기 중 결함이 있는 볼 교체 방법에 대해 설명하시오. 축구 경기 시간에 대해 설명하시오. 하프타임에 대해 설명하시오. 추가 시간에 대해 설명하시오. 드롭볼에 대해 설명하시오. 핸드볼에 대해 설명하시오. 스로인에 대해 설명하시오. 스로인 절차에 대해 설명하시오. 승부차기에 대해 설명하시오. 코너킥에 대해 설명하시오. 코너킥 절차에 대해 설명하시오. 골킥에 대해 설명하시오. 골킥 절차에 대해 설명하시오. 킥오프에 대해 설명하시오. 공격팀이 프리킥을 찰 때 상대편 위치에 대해 설명하시오. 축구에서 9.15m에 대해 설명하시오. 쿨링 브레이크에 대해 설명하시오. 몰수패에 대해 설명하시오. 득점이 인정되는 상황에 대해 설명하시오. 축구 기출문제 합격 예시 답변은 축구 구술 시크릿 노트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축구 구술 시크릿 노트 구매 방법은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